경기도 외곽 빈 아파트 숲, 서울 한복판 경매 물건 폭증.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단순한 침체가 아닙니다. 분양가 칠억에서 팔억 하던 아파트가 삼억에서 사억으로 곤두박질치고 계약금 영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조건까지 내걸었는데도 사람들은 외면하고 있어요. 심지어 새로 지은 건물이 준공하자마자 경매로 넘어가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의 민낯입니다. 오늘은 이 위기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몇 년 전부터 경기도 외곽을 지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저 깊숙한 곳에 대체 무슨 배짱으로 아파트를 저렇게 많이 짓는 걸까? 지금도 경기도 곳곳에는 크레인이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 서울도 아니고 대중교통도 불편한 그런 곳에 분양가가 칠억에서 팔억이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부동산 호황기 때 땅값이 워낙 비싸게 올라서 분양가를 낮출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비싸게 분양한 곳들이 이제 입주 시기가 다가왔는데 문제가 터졌습니다. 시세보다 분양가가 훨씬 비싸고 최고가 때보다 가격은 많이 떨어졌으니 잔금을 못 내겠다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어요. 가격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씩 하락한 경우도 수두룩하거든요. 현장에 나가보면 대단지로 아기자기하게 잘 지어놓기는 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허전한 느낌인 곳이 많습니다. 입주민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겠다며 분양에 나섰지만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부동산 침체와 수도권 외곽이라는 입지 한계, 그리고 과도하게 높은 분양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미분양 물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경기도 양주시의 사백 가구 규모로 지은 타운하우스의 경우를 보시죠. 지난해 사월에 준공됐는데 이백 가구가 넘는 세대가 아직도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고 통째로 공매로 나와서 가격이 삼억에서 사억씩 떨어진 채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에 분양할 때는 칠억에서 구억 정도였는데 최근에는 오억에서 육억 원대로 이억에서 삼억 원이나 낮춘 가격으로 할인 분양하고 있지만 그래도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요. 이런 상황은 경기 북부 지역인 양주나 파주에 특히 많습니다. 산 밑에 대규모로 뭔가를 지었다 싶으면 거의 미분양이고요. 분양이 완판된 곳도 입주를 못하겠다며 소송을 거는 곳이 아주 많습니다. 단지가 여러 군데 있죠. 참고로 올해 법무법인이나 로펌들의 실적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소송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이런저런 갈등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로펌 변호사들만 호황을 누리는 상황입니다. 경기도 일부 지역을 보니까 미분양 물량을 처리하려고 계약금 일천만 원이라는 조건으로 분양하고 있고 어떤 곳에서는 계약을 하면 계약 축하금까지 준다고 홍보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얼마나 분양이 안 되는지 짐작이 가시죠? 심지어 어떤 곳은 계약금이 영 원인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 분양하는 곳이 분양이 잘 안 되는 이유 중 하나는 중도금 대출이 안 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경기 외곽 지역과 인천 쪽에 미분양 물량이 계속 쌓이고 있는데 미분양이 줄어들어야 새로운 공급이 이루어질 텐데 이렇게 되면 공급은 갈수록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정말 기가 막힌 건 단지의 위치에 따라서 한쪽은 미분양이고 다른 한쪽은 경쟁률이 수십 대 일에서 수백 대 일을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주택 통계를 들여다보니까 경기도 양주시의 미분양 물량이 시간이 갈수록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지난 구월에는 천삼백칠십육 가구가 미분양이었는데 한 달 뒤인 시월에는 이천삼백구십칠 가구로 늘어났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거죠. 실제로 미분양으로 남아있는 양주의 한 아파트는 계약금 자체가 영 원입니다. 계약금 없이 내 집 마련을 하게 한다는 건 반대로 생각해보면 나중에 중도금이나 잔금마저도 못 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계약금 영 원은 위험한 계약이 되는 겁니다. 계약금 영 원이라고 돈을 안 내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중도금이나 잔금 낼 때 그 이자만큼 더 내야 되니까 계약금을 내는 것보다 오히려 불리한 조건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행사 입장에서는 미분양을 누군가에게 떠넘겨야 한다는 절박함이 묻어나는 겁니다. 올해 시월 말 기준으로 경기도와 수도권의 주택 미분양 물량이 만 칠천 가구가 넘습니다. 사람들이 서울 아파트만 이야기하지만 서울도 미분양이 생각보다 많아요. 시월 말 기준 서울의 미분양 아파트는 천오십육 가구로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 미분양 신고를 안 한 것까지 합치면 이천 채 정도는 서울에도 미분양 물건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경기도권의 미분양을 들여다보면 이건 이미 예측된 미분양이에요. 저런 곳에 아파트를 짓냐 싶을 정도로 서울 접근성이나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 시설들이 턱없이 부족한 곳이기 때문에 미분양은 이미 예고된 결과였던 겁니다. 앞으로 인구도 급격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가 없는 곳에 아파트를 지어놓은 곳들은 더 이상 사줄 사람이 없어요. 그저 아파트를 지어서 역시 인구를 유입하려는 주택 인허가를 이제는 지자체에서 자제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의견은 어떻습니까? 이런 아파트들이 앞으로 십오 년 뒤에는 거의 공실로 남을 수 있다는 걸 공급자도 수요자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도시 외곽 지역의 미분양 문제를 해소하려면 임대사업으로 운영하기 쉽게 개인 사업자에 대한 규제를 풀거나 다주택자 과세를 완화해주면 어떻겠냐고 말씀하시는데요. 저는 그것보다 더 확실한 방법이 있다고 봅니다. 그게 뭐냐, 그만 짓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계속 지어놓고 미분양이 났으니 살려달라고 하면 정부도 저 국민도 모두가 힘든 거예요. 그리고 지금 큰 문제가 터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지식산업센터라고 해서 공장형 오피스 빌딩이 있죠. 잘 아시죠? 아파트 공장이나 지식산업센터나 다 같은 용도의 건물인데 이름만 그럴싸하게 둔갑해서 예쁘게 지식산업센터고 나온 부동산 상품이 바로 이겁니다. 이게 공급 과잉의 정도를 넘어서 이제는 파산의 순서로 넘어가고 있어요. 이것도 역시 교통이 안통이 안 좋은 곳에 지어진 곳이라면 거의 다 밀란이고요. 운이 좋아서 분양을 완판한 곳의 경우도 임차인을, 임차인을 못 구해서 공실이 지금 엄청난 숫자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가 발생했어요. 지식산업센터 분양 계약자들이 이제 준공을 마치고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금융권에서 잔금 대출 중단을 하는 일이 발생하면서 파산에 내몰려 법원 경매 물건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폭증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새로 짓자마자 파산이고 새로 짓자마자 경매로 넘어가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큰 문제는 경매로 넘어가면 사십 퍼센트 선에도 안 팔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분양가가 쓸데없이 너무 비쌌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지식산업센터나 오피스 빌딩은 딱 두 가지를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교통이 편리한가? 대표자 한 명은 자동차로 출퇴근하니까 어디에 있든 상관없다고 하겠지만 다른 많은 직원분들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때문에 대중교통이 불편하면 입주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못하는 겁니다. 입주를 안 하면 공실이 나는 것이고 이게 오랫동안 지속되면 계속 파산이나 경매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주변 시세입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월세가 지나치게 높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분양가라고 한다면 안 쳐다보시는 게 답인 겁니다. 사실 교통이 그리 나쁘지 않은 지역인 서울 가산동의 경우도 지식산업센터 공실이 아주 많고요. 그 밑에 상가도 역시 공실투성이라서 매매는 당연히 안 됩니다. 임차인 구하는 것도 하늘의 별 따기인 거죠. 가산동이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다른 곳은 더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올해 들어 십이월까지 수도권에서 경매로 나온 지식산업센터가 총 이천칠백사십구 건이 나왔어요. 십이월까지니까 한 달 남았으니 좀 더 나오겠죠. 이게 작년 데이터로 보자면 천삼백사십팔 건이었는데 올해 지식산업센터 경매가 무려 백삼 점 구 퍼센트나 더 늘어났습니다. 앞으로 서울 양재동 지역과 가까운 과천 쪽이나 수서역과 가까운 강남 수서 지역에서 지식산업센터와 비슷한 오피스 빌딩들이 엄청나게 지어질 텐데요. 제가 볼 때 이런 곳이 가장 위험한 지역이라고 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서울과 아주 가까워서 분양가는 엄청나게 비싸기 때문에 공실이 오랫동안 안 채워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것보다는 차라리 교통이 좋은 경기도가 지식산업센터로는 더 좋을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서울과 수도권의 지식산업센터 경매 물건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경매 물건보다 앞으로 공급될 지식산업센터가 또 더 많습니다. 수도권 지식산업센터 경매 물건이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사 건, 이천이십삼 년에 갑자기 폭 늘어나서 육백구 건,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천삼백사십팔 건으로 대폭 늘어났죠. 그리고 올해 또 두 배 증가했습니다. 이천칠백사십구 건 엄청나게 계속해서 경매 물건이 물건이 쏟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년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의 대출 조이기 강도가 올해 하반기부터 더 강해지면서 잔금을 못 내니까 내년엔 그야말로 비 오듯 경매 물건이 쏟아질 겁니다. 이렇게 잔금을 못 내면 계약자만 힘든 게 아니에요. 돈을 못 받는 시행사는 물론 시공사들도 돈줄이 막히면서 아주 큰 유동성 위기를 맞고 있는 거죠. 최근 시행사와 시공사의 갈등, 또 시행사와 돈을 빌려준 대주단의 갈등으로 시행사 얘기 들어보고 신탁사 얘기 들어봐도 둘 다 안타깝습니다. 참 다 같이 어려워진 겁니다. 지식산업센터를 다시 주거용으로 용도 변경하거나 산업의 규제를 좀 풀어줘서 다른 용도로 좀 쓰게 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의견들도 많습니다. 지식산업센터와 관련 있는 분들이라면 다음 주 영상은 꼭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을 보면 서울과 분당, 과천 등 일부 지역의 아파트값만 올랐을 뿐 나머지 상업용 부동산이나 지방 아파트는 미분양도 많고 가격도 크게 떨어진 곳이 많거든요. 이게 진짜 위기입니다. 실제로 이런 부동산에 투자했다가 전 재산을 잃고 갈 곳이 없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경제 활동과 투자 계획을 세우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